컨츄리 라이더스.
야, 이거 완전 산 맥방, 맥반석, 맥반, 맥반. 아, 발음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얼마 전에 깡깡민이가 올린 아베 반대 시위 영상. 아, 근데 최근에 이 반일 감정이 엄청 심해지면서 아, 이상하게 이 바이크에 해코지 하시는 분들이 생겼어요. 아니, 제 바이크도 아닌데 너무 열이 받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남의 물건에 이런 못난 놈, 컨츄리 라이더스의 객원 멤버 용왕님에게 생각을 물어보았습니다.
용왕!
네.
일단 일본 불매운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니, 안 가고 안, 안, 안 사는 게 제일 우선이라고 보죠. 지금까지 이제 나라가 세워지고 나서부터 한 번도, 단 한 번도 이제 이득인 적이 있었습니까? 없어요. 단 한 번도.
요즘에 불매운동을 넘어서 일본 바이크들, 야마하, 혼다, 가와사키, 대한, 대한민국에 있는 유명한 알차들은 다 그 회사들인데 바이크들한테 해코지하는 사람들이 있어.
네. 네. 네.
침을 뱉고 바이크를 넘어뜨리고. 그럼 그런 사람들한테 경종을 울리는 한마디.
하지 마요. 너무 과격하지 않나. 그거는 뭐, 일본은 뭐 우리의 우방이잖아요. 조금 뭐.
<laughs> 아, 잠깐만, 우방이라고?
가지 말고 사지 마세요. 일단 지금은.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일본한테 하고 싶은 말.
일단 반성이 우선인 것 같아요. 그래서 풀고 인정하고 넘어가는 게 더 큰 걸 원할 수 있고 더 큰 걸 바랄 수 있고 더 큰 거를 얻을 수 있지 않느냐. 결국에는 그게 대국이고 소국의 차이. 전 국민이 그 단합하고 똘똘 뭉치는 그 힘이 우리, 우리나라를 지금껏 지켜왔습니다.
컨츄리.
라이더스 일본.
어. <laughs> 근데 니 일본 여자 좋다 했잖아.
그냥 뭐 여자가 좋은 거지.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당연히 아베 밉죠. 정치하는 사람들도 밉고 그렇긴 한데 분명히 개중에는 한국에 대해서 상당히 좋은 감정, 반성을 하시는 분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본 정부 자체가 본보기를 느껴봐야 되기 때문에 No Japan 실천하고 있습니다.
뭔가 밋밋한 티는 아우 쪽팔려, 아우 쪽팔려, 아우.
컨츄리 라이더스는 전격 소통 방송을 지향합니다. 어제 제가 데우스 영상에서 도쿄라는 글씨 때문에 경악을 하신 한우물님께 소통 방송을 하고자 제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지켜보시죠. 자, 이렇게 꼼꼼하게. 자, 우디의 custom No Japan No Japan 티 완성. 한우물님 만족하십니까? <laughs>
일단 바람은 조속히 원만하게 처리가 돼서 다시 원래대로 돌려놨으면 좋겠어요. 사실 깡깡민이와 우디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일본 바이크 여행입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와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컨츄리 라이더스 구독과 좋아요, 아 이거 많이 하시길래 한번 따라 해봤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를 외칠 수 있는 그날이 올 때까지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컨츄리 라이더스.